안녕하세요. 저는 해피.
행복입니다. 오늘 해보려는 오랜만에 브롤스타즈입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한테 브롤스타즈 보여주려고 이때까지 안 찍고 다른 거 한 건데 이제 그때 동안 많이 발전했습니다. 트로피 만도 찍고 했습니다. 자, 이게 제 프로필인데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세요.
네.
자, 오늘 일단 트리오가 나왔으니까 우리 이거 해볼게요. 이거 <coughs> 월드 챔피언십인데 이제 해가지고 다음 스테이지에 거의 진출할 수 있는데 뭐 여기에서 이길 때마다 스타드롭을 줘요. 저 여기서 일단 신화까지 나와봤어요.
응.
이번 brawler나 네.
눈 감고 선택하기로 할게요.
응. 갑자기 하고 싶은 게 생겼어.
아니면 제가 골라줄까요?
네. Hypercharge on이라고 돼 있는 애들이 좀 좋아요. 아, 페익도 잘하죠. 스킨 낄까요?
네.
저 거의 안 끼거든요. 이거 조금 지금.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요. 이거 기어 좀요.
너 말고.
이렇게 해보고. 가겠습니다. 와, 바로 되는데요. 잘할 수 있을까요? 오늘 어떻게 하지 게임을? 할지 감이 안 돼. 이렇게? 오. 잠깐만요. 좀 불편한데요?
오늘은 한 판만 할 거예요.
네.
이대로 할 거예요.
이번 판 하고 이번 판 이기면은 스타드롭까지 해보고 끝내겠습니다.
아, 고양이다. 언제 이렇게 했어?
이게 조금 챔피언십이 까다로워요.
네.
엄청 기네.
기회가 4번밖에 없어요.
양말
아, 베리를 할 거라.
더러운 양말.
아, 여러분 저 이제 hypercharge on 한 거를 이제 한 5개 정도 만들었어요.
근데 팽도 hypercharge on이에요?
아니요. 챔피언십에서는 무료로 빌려줘요.
그래요?
에드거, 콜레트, 미코, 제시, 멜로디까지 했어요.
어.
다음에는 팩을 해보려고요.
지금부터 말없이 하겠습니다.
네.
차요.
오, 오, 오.
얻지 못하네.
이거
진짜. 아쉽다.
궁극기 제대로 못 썼어. 아, 그냥 가져 써야겠다.
펜 가진 뭐 가지고 있는데요.
아, 이거 돌려차기요. 그 상대방한테 쓰면은 상대방이 3초 동안 기절하는 능력이.
아.
탁, 탁.
당신이 기절했네요.
기절해가지고 그냥 한번 못 움직이긴 했어요. 저 몰래 가봐야 하는데 좀 모아서 가볼게요. 아, 저 원래 이거 이 펜서키 말고 다른 거 살려 했어요. 여러분, 물 넣었습니다.
막판인가요, 이제?
네, 이제 막판이에요.
둘 중에 누가 한 명은 꼭 죽어야, 패배해야 되는 그런 판이네요.
아, 이거 무승부가 될 수도 있어요.
왜요?
잘했어요.
아,
근데 많이 봤지?
패배.
아깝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
지금 저 진짜 기회가 맞으면 한번.
안녕.